우리 인간에게 있어서, 우리 인간에게 하나님이 만드신 우리 인간에게 있어서 예배는 아주 중요합니다. 어, 누구를 예배하느냐, 어떻게 예배를 하느냐는 하나님을 믿는 크리스찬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어, 우리는 누구를 예배합니까? 그리고 어떻게 예배를 하죠? 당연히 하나님을, 당연히 하나님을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합니다. 지금 여러분들처럼요. 하나님을 예배할 때 여러분의 마음가짐은 어떠신 것 같으세요? 여기 리더이신 분들도 계시는데 예배 드리기 직전에 우리 공예배 같은 그런 때에 예배 드리기 직전에 되게 분주한 그런 모습들이 되게 많잖아요. 어, 오늘 예배를 드리러, 그러니까 지금 이 시간에 새벽 예배를 드리러 오신 여러분의 마음이 어떠셨어요? 어, 그리고 지금은 어떠신 것 같으세요? 분주할 때도 있고 또 평안할 때도 있고 괴로울 때도 있고 또 기대가 될 때도 있어서 어, 어쩔 때는 기대하는 마음으로 준비하는 마음으로 예배 가운데 이제 들어갈 때도 있겠지만 어, 어떻게 시작했는지도 모른 채 이렇게 분주하게 예배 가운데 들어갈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렇다면 예배의 주인공이 되시는 하나님은 어떤 예배를 원하실까요? 어떤 이의 예배를 가장 기뻐 받으실까요? 당연히 전심으로 하나님께 집중을 하여서 자신의 마음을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자의 예배를 기뻐 받으시겠죠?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예배자, 아, 그 예배, 그 모델이 되는 예배자의 모습을 보게 되는데, 가인과 아벨의 사건을 보나 마리아와 마르다 사건을 보나 하나님은 겉으로 보이는 이런 형식적인 예배를 드리는 것보다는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는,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는, 하나님께 마음을 두는 그런 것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는 듯 합니다. 마음을 드리는 예배를 기뻐 받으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제가 찬양 인도자잖아요. 찬양 인도자. 어, 찬양 인도자, 그러니까 찬양 리더, 찬양을 리드하는 사람으로 섬긴 지가 한 십 년 정도 된 것 같더라고요. 제가 어제 이렇게 세봤어요. 내가 언제부터 시작했나 해서, 어, 찬양팀을 한 지는 더 많이 오래됐지만 찬양의 인도자로 섬긴 지는 한 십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런데 아직도, 오늘까지도 찬양 인도를 하지만 아직도 인도자의 자리가 참 쉽지가 않습니다. 예, 공식적인 예배의 시작이 찬양이잖아요. 찬양 시작으로 시작하는데, 뭐 물론 우리의 삶이 예배이기 때문에 예배의 뭐 시작과 끝을 이렇게 단정 짓기가 쉽지는 않지만, 구분하기가 쉽지는 않지만, 공식적인 예배 시간이라고 불리는 우리의 예배를 볼 때는 찬양으로 시작을 하잖아요. 모든 순서가 중요하고 또 무게감이 있지만 찬양하는 사람으로서 유독 이 예배의 시작 시간이 참 신경이 많이 씁니다.
찬양을 시작할 때 회중들의 이제 찬양으로 예배를 시작할 때 회중들의 마음을 모아야 되고 또 마음을 열어야 한다라는 이 부담감이 보통이 아닙니다. 물론 당연히 제가 사람의 마음을 열거나 뭐 이렇게 은혜를 뭐 주거나 그렇게 하는 것은 아니죠. 하나님께서 일을 하시는 거죠. 하지만 그런 하나님의 일하심, 일하심을 위해서 최소한 내가 방해는 되면 안 되니까 최대한 최선을 다해서 나의 역할을 하려고 집중을 하게 됩니다. 아무리 좋은 시스템과 또 실력들을 갖춘다고 해도 어, 이 찬양이 예배가 아니게 되면 콘서트가 되고 연기가 되기 때문에 분주한 가운데서도 최대한 중심을 지키려고 안간 힘을 씁니다. 정말 예배 딱 시작하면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고 나 이제 여기서 죽자, 죽고 내려가자 하나만 생각을 하고 찬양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요즘 저의 마음가짐이 그렇고요. 옛날에는 뭐 이것저것 생각하고 막 올라가고 올라가서도 뭐 이것저것 생각하느라 방해 요소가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되게 분주했던 것 같아요. 어, 뭐 늘 그랬던 건 아니지만 그 찬양 직전에 찬양 직전에 어떤 일이 있냐면 찬양 직전에 어, 내가 예배에 집중, 그러니까 이 찬양하는 것에 집중하지 못하게 하는 요소가 되게 많이 찾아와요. 어, 평소에 하지도 않았던 이 머리띠를 하고 올라가나 빼나 뭐 이것 때문에 마음이 뺏긴 적도 있고, 립스틱을 이걸 바르나, 저한테 립스틱은 생명이거든요, 여러분. 네, 저의 생명과 영혼과 같은 것이에요. 그래서 이 립스틱을 이, 이걸 바르나 저걸 바르나 이거 고민하느라 마음이 뺏긴 적도 있었고, 또 내가 바르기로 했던 이 립스틱 어디 갔나 찾느라 막 정신이 분주한 적도 있었고, 그 이런 걸로 스스로 이렇게 스스로 내면 안에 겉으로 드러나진 않지만 스스로가 실랑이를 하는 그런 적이 있던 거죠. 좀 어쩔 때는 또 이렇게 좀 창피하긴 한데 어, 올라가서 찬양 인도를 실컷 합니다. 예배를 계속 진행하는 가운데 갑자기 머리에 팍 이렇게 스쳐 지나가는 생각이, 어, 나 자크 열려 있는 거 아니야? 혹시 이런 생각이 막 들 때도 있고, 어, 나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진짜 딱 한 번이었는데 그런 적도 있더라고요. 이렇게 올라가 있는 순간, 이렇게 마이크를 잡고 찬양을 하는 순간 많은 생각과 또 순간의 선택에 놓여서 예배를 어떻게 드린지도 모르고 정신없이 예배를 드리다가 내려오는 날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어이없는 일로, 정말 어이없는 일로 무대 위에서 씨름을 하다가 마음을 하나님께 다 내어드리지 못한 것 같아서 내려오자마자 회개하고 그랬던 적이 여러 번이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 예배의 주인공이 하나님이시잖아요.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이 내 립스틱 색깔, 뭐 귀걸이, 머리띠, 내 구두 이런 걸로 저를 판단을 하실까요? 아니 오늘은 됐네. 뭐 이렇게 판단하시는 분이 아니시잖아요. 어, 그렇다고 사, 뭐 설사 제 바지에 지퍼가 열려 있다고 해도 그 예배를 안 받는 분이 아니시잖아요. 그죠? 다윗은 바지가 내려가기까지, 옷이 벗겨지기까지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예배를 했는데, 그죠? 물론 뭐 제 앞에 계시는 여러분들, 함께 이렇게 찬양하는 회중분들이 힘드시기 때문에 제가 철저히 관리하고 옷도 야무지게 입고 올라가야 하기는 하겠죠. 어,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를 받기를 기뻐하시는데 어떤 예배를 받기를 기뻐하십니까? 중심 있는 예배, 내 마음이 있는 그런 예배, 하나님께 내 마음을 드리는 그런 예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하나님을 기뻐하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을 기뻐하는 그런 예배만 좋아하실까요, 여러분? 그렇진 않은 것 같습니다. 내가 슬프든 행복하든 있는 그대로 나의 모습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서 내 마음을 있는 그대로 드리는 그런 예배를 기뻐 받으십니다. 어, 오늘 시편 본문이 백이십삼 편입니다. 네 구절인데요. 이 시편 본문의 저자가 누구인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어, 이 네 개 구절로 이루어진 백이십삼 편은 다소 짧은 느낌이지만 뭔가 꽤 심각해 보입니다. 저자가 누군지 모르기 때문에 이 본문의 배경도 유추하기가 힘이 듭니다. 뭔가 이 내용을 보면 지탄을 받고 있고 압제를 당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 것으로 볼 때 포로의 삶에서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의 상황을 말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추측을 하기도 하지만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확실한 것은, 그 가운데 확실한 것은 이 시편 기자가 하나님께 간곡히 자신의 상황을 두고 호소하는 모습을 뚜렷하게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총 네 구절에서, 여러분 함께 읽으신 총 네 구절에서 앞에 두 구절은 개인이 하나님을 향해 시선을 두고 고백하는 그런 관점으로 서술을 하고 있고, 나머지 두 구절은 공동체를 대변하는 듯한 고백으로 서술이 되어 있습니다. 어, 시편이 총 백오십 편인데요. 시편 백오십 편 중에서 이 백이십삼 편이 포함되는 백이십 편부터 백삼십사 편까지 총 열다섯 편은 공통적인 제목을 갖고 있습니다. 그 성경 윗부분 보면은 그 소제목 같은 게 있잖아요. 그 제목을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데 그것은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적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열다섯 권은 시편을 이제 총 다섯 개, 오 권으로 구분하고 있는데 이 열다섯 권이 제오 권으로 한 단락으로 묶여 있습니다.
어, 이 시는 어, 이제 절기마다, 옛날에 이렇게 백성들이 절기마다 이제 성전에 예배를 하러 갔었잖아요. 절기마다 백성들이 성전에 예배를 드리러 가는 여정 중에 부른 노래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고 보면 오늘 본문 백이십삼 편을 포함한 이제 백이십 편에서 백삼십사 편까지 시편들을 이렇게 쫙 읽어보면, 이 내용들을 살펴보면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예배자들의 심정, 마음가짐, 이런 것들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평안을 위해서 기도하기도 하고요. 어, 도움을 간청하는 기도를 하기도 하고 간절히 은혜를 구하는 그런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오늘 본문만을 살펴보면 시편 기자는 절박하고 암담한 순간에 다른 것이 아닌 오직 하나님께 그 시선을 고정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절박한 순간에 하나님을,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는 거죠. 어, 오늘 본문에 두드러지는 특특징은 저자의 시선 처리입니다. 시선 처리. 저자의 시선을 통해서 그의 절박한 심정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일 절 본문 한번 읽어볼까요? 일 절, 백이십삼 편 일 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아멘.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여러분, 저자의 시선이 어떻습니까? 어디로 향한다고 합니까? 눈을 들어서 주께 향하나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나의 눈이, 우리의 눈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으니 은혜를 베풀어 달라 라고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마치 종들이 종들이 주인의 보호와 도움을 기다리듯이 하나님의 손, 오늘 본문에 하나님의 손을 바라본다, 주인의 손을 바라본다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하나님의 손, 그러니까 도우심만을 기다리고 있다라고 시인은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손은 주로 힘을 표현할 때 사용을 되는데 하나님은 주인, 자기 자신, 시인 자신은 종, 그리고 주인의 손을 바라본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힘, 능력, 도우심을 간절히 구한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어, 종과 주인 사이에서 이 종의 목숨은 주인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주인의 자비가 아니면 어, 종은 목숨을 부지하기가 힘들죠. 그렇기 때문에 자신을 긍휼히 여겨달라고 요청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하나님께 긍휼히 여김을 받아야 합니다. 인간은 죄인이기 때문에 금방 하나님의 은혜를 누렸다가도 금방 잊고 죄의 바다 한가운데로 계속해서 자꾸만 들어가려고 합니다. 그게 죄의 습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건지심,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우리 인간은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죄 때문에.
예배를 드리는 우리의 모습도 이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심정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예배 가운데 나아가야 합니다. 이런 일 저런 일 때문에 하나님께 드릴 예배에 집중하기가 쉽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이런저런 분주한 것들 중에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여러 가지 요소들 때문에 내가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이 방해받는 때가 너무나도 많다라는 것입니다. 혹은 예배 전에 이제 부모님과 싸우고 나왔다거나 예배 오기로 한 친구가 갑자기 오지 않았거나 오늘 옷은 입이, 오늘 입은 옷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거나 그런 거 되게 신경 쓰는 사람들 있잖아요. 우리 그 청년들 보면은 그래요. 주중에 만나보면 굉장히 프리해요. 오히려 되게 프리하고 정말 이 지으신 그대로 이렇게 다니시는 저와 같은 자매님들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이렇게 주중에 심방을 해보면 주말에 유독 이제 그날 한껏 뽐내고 오는 날이더라고요. 물론 하나님께 예배 드리기 위해서 그렇게 오는 것이겠죠. 그게 주중과 주말의 모습이 굉장히 다릅니다. 그게 주말에 굉장히 신경을 쓰고 예배에 오겠죠. 근데 그렇게 신경을 쓰는 것을 넘어서다 보면 옷이 마음에 안 들고 저처럼 뭐 립스틱이 마음에 안 들고 이런 것들 때문에 마음이 빼앗겨서 예배 드리기가 쉽지 않을 때가 있다라는 거죠. 이런 우리이기 때문에, 이런 연약한 우리이기 때문에 이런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은혜를 내려달라고, 긍휼히 여겨달라고 하나님께 요청하고 간구하는 마음으로 예배 가운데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배를 드리는 내내 나의 시선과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왜? 왜죠? 하나님이 그런 예배자의 예배를 받으시기 때문에, 그런 예배자의 마음을 기다리시기 때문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은 내 귀걸이와 입술 색깔에 관심이 없으십니다. 내가 비록 지금 지치고 무너져 있는 상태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내 마음, 이런 내 마음일지라도 이런 솔직한 내 마음을 받기를 원하십니다. 어, 이것은 비단 예배 때만을 예배, 예배 때만을 말하는 것이, 것이 아닙니다. 어, 오늘 시편 기자는 힘든 상황, 어떤 상황인지는 우리가 정확히는 알 수 없으나 힘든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시선을 둡니다. 내 삶을 통째로 부정하고 무시하고 내 믿음이 흔들리는 그런 시험이 닥친다고 해도 나의 시선은 오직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고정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아, 오늘의 시인은 오로지 이 땅의 주권자이신 하나님께 시선을 계속해서 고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처지를 오늘 본문의 삼 절과 사 절에서 얘기를 해주고 있거든요. 안일한 자의 조소와, 아, 조소라고 하는 것은 비웃는 거, 비웃는 거, 나를 향한 비웃음과 교만한 자의 멸시가 넘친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상황이 이러하면 우리는 환경을 바라보게 됩니다. 어떻게 해결할까? 내가 어디에 마음을 둘까? 누가 내 마음을 알아줄까? 누가 내 마음을 위로주, 위로를 해줄까라고 하면서 내가 처한 환경에 연연하게 됩니다. 사람을 찾게 되고 내 스스로 그 문제를 해결을 하려고 아등바등 하게 되고 나의 능력과 지혜를 의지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문제 해결을 하기 위해서 문제를 바라보다가 문제를 해결해 주실 그분을 바라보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읽은 이 짧은 네 구절의 본문 안에서는요, 대조되는 부분을 발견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늘에 하나님을 바라보는 이와 아니라고 교만하여서 땅을 바라보는 자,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자가 되겠죠. 이 두 부류로 나눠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우리 인간의 시선이 그렇다면 하나님은 어디에 시선을 두실까요? 당연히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에게 시선을 두시겠죠. 오늘 시인은 안일하고 교만한 자로부터 어려움을 당하고 겪고 있지만 어쩌면 우리는 이 시인과 같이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을 때도 있다가도 어떤 때는 안일한 자의 모습일 때가 있고 그런 사람이 내가 될 수도 있고 내가 교만한 자일 때도 있을 것입니다. 내가 태평하고 교만하면 하나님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궁지에 몰리고 빠져나갈 길이 보이지 않으면 비로소 우리 인간은 위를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내가 예배를 드릴 때나 아니 우리 일상의 삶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일상의 삶에서 하늘을 향해 시선을 두는 이에게 긍휼을 베푸십니다. 나의 눈은 어디를 향해 있을까요? 일 절의 말씀처럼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향하고 있나요, 여러분? 오늘 시편의 기자는 공동체가 겪고 있는 고난이 무엇인지 이렇게 상세하게 뭐 정확하게 얘기해 주지는 않습니다. 어, 그리고 기도를 할 때 하나님께 이 적을 없애달라, 복수해달라 이런 기도를 하지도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긍휼하심만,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은혜만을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다립니다. 구체적인 것은 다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기다립니다. 우리도 때로는 너무 괴롭고 힘들고 고통스러워서 하나님의 이름만 부르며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이코 저코 하나님 나 이거 힘들고 저거 힘들고 뭐 이런 일이 있었고 저런 일이 있었고 이런 얘기들을 할 때도 있지만, 그런 얘기가 하고 싶을 때도 있지만 아예 그런 힘조차 없이 힘들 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는 그냥 주님, 아버지라는 그냥 그런 기도를 올릴 때도 있죠. 그렇게 기도를 한다고 해도 하나님은 다 듣고 계시고 또 그 간청 위에 일을 하십니다. 제가 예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어, 우리가 이런 시간, 공적인 시간에 드리는 예배만 예배가 아니다라는 것을 여러분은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결국 나의 삶이 예배자의 삶이 되어야 하는데 날마다 예배를 드리는 우리의 삶에서 나의 시선을 하늘에 고정을 하고 살아간다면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받으시고 은혜로 우리에게 응답을 해 주실 것입니다. 내가 필요할 때만, 원하는 것이 있을 때만 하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좋고 싫고 힘든 모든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으면 세상에 휘둘리지 않는, 환경에 휘둘리거나 사람에게 휘둘리지 않는 우리의 신앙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나의 시선을 두고 인내로 승리하는 예배자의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주실 때까지 기다리면서 사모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면서 나가기 원합니다. 우리 첫 번째로 먼저 기도할 때 말씀을 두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 놓이게 되든 나의 시선을 하나님께 드리길 원합니다. 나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길 원합니다. 누구보다 나의 상황을 잘 아시는 하나님께 내 마음을 전심으로 드려서 나의 삶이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